어두운 건 싫어. 아파하는 걸 볼 수 없잖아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여신을 위하여.
실력을 보여줄게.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핫!
야호! 준비 완료!
준비됐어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나도 할 수 있어. 지지 않을 거예요. 빙글빙글.
라츠처럼 싸워볼까?
여신을 위하여. 도와주세요.
다 왔어요. 귀찮은데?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피하지 않겠어요.
핫! 모두 구원해드릴게요.
실력을 보여줄게.
그래, 그래, 그래. 지금 기분이 어때? 지지 않을 거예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야호! 준비 완료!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라츠처럼 싸워볼까? 난 강해!
보여줄까? 여신을 위하여. 기훈아, 솟아나라!
잠깐 놀아줄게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지지 않을 거예요. 좋아져라!
실력을 보여줄게. 좋아, 지금이야!
귀찮은데?
다시 해보자. 준비됐어요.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야호! 준비 완료!
여신을 위하여. 저를 기다렸나요?
라츠처럼 싸워볼까? 난 강해!
귀찮은데?
피하지 않겠어요. 이제라의 명예를
위하여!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좋아, 지금이야!
지지 않을 거예요. 나와버릴 거예요.
잠깐 놀아줄게.
실력을 보여줄게. 난 강해!
여신을 위하여. 빛으로 야!
라츠처럼 싸워볼까? 받아라!
야호! 준비 완료! 데스티나의 빛이야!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누구부터 깎아줄까? 모두 구원해드릴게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여신을 위하여.
귀찮은데?
이런 건 싫지.
라츠처럼 싸워볼까?
준비됐어요.
지지 않을 거예요. 기훈아, 솟아나라!
실력을 보여줄게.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여신을 위하여.
잠깐 놀아줄게.
보여줄까?
라츠처럼 싸워볼까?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그래, 그래, 그래. 지금 기분이 어때? 여신을 위하여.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.
야호! 준비 완료!
실력을 보여줄게.
지지 않을 거예요. 나도 할 수 있어.
피하지 않겠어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
라츠처럼 싸워볼까? 난 강해!
잠깐 놀아줄게. 다시 해보자.
여신을 위하여. 빙글빙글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좋아, 지금이야!
귀찮은데?
준비됐어요.
실력을 보여줄게. 받아라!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여신님!
잠깐 놀아줄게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난 강해!
지지 않을 거예요. 기훈아, 솟아나라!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의 모든 것이 담긴 일격입니다.
야호! 준비 완료! 지야!
라츠처럼 싸워볼까? 좋아, 지금이야!
여신을 위하여. 좋아져라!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잠깐 놀아줄게. 티나의 빛이야!
실력을 보여줄게. 난 강해!
피하지 않겠어요.
아!
어두운 건 싫어.
아파오는 걸 벌써 없잖아. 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.
라츠처럼 싸워볼까?
귀찮은데?
지지 않을 거예요. 아? 이런 건 싫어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여신을 위하여.
준비됐어요.
라츠처럼 싸워볼까?
잠깐 놀아줄게.
지지 않을 거예요.
실력을 보여줄게.
보여줄까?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나버릴 거예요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피하지 않겠어요.
아!
그래, 그래, 그래.
지금 기분이 어때? 여신을 위하여. 도와주세요!
야호! 준비 완료!
라츠처럼 싸워볼까? 좋아, 지금이야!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잠깐 놀아줄게.
나도 할 수 있어. 지지 않을 거예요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실력을 보여줄게. 난 강해!
여신을 위하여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빙글빙글.
귀찮은데?
라츠처럼 싸워볼까? 받아라!
지지 않을 거예요. 저를 기다렸나요?
잠깐 놀아줄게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좋아, 지금이야!
여신을 위하여. 기훈아, 솟아나라!
실력을 보여줄게. 받아라!
야호! 준비 완료! 다시 해보자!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난 강해!
잠깐 놀아줄게.
지지 않을 거예요. 빛으로 야!
라츠처럼 싸워볼까? 받아라!
모두 구원해드릴게요. 빛나는 날개를 펼칠게요.
귀찮은데?
실력을 보여줄게. 좋아, 지금이야!
여신을 위하여. 여신님!
야호! 준비 완료!
헤이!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지지 않을 거예요. 나와버릴 거예요.
라츠처럼 싸워볼까? 난 강해!
잠깐 놀아줄게. 나의 빛이야!
실력을 보여줄게. 좋아, 지금이야!
야호! 준비 완료!
여신을 위하여. 저를 기다렸나요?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 받아라!
귀찮은데?
하나, 둘, 셋. 누구부터 깎아줄까?